안녕하세요. 치톡의 김성룡 원장입니다. 다른 영상들과는 조금 다르게 좀 치과 의사로서의 어떤 저의 솔직한 그런 모습들을 질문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좀 준비해봤습니다.
치과 의사의 길을 걷게 된 사연이 궁금한데 약간
어렸을 때부터 조금 손이 좋다 그래야 되나? 조립하고 만들고 막 납땜, 어렸을 때 납땜 잘 안 하거든요. 납땜 같은 것도 막 하고 그랬어요. 초등학교 때도 무슨 과학상자 이런 대회 같은 거 막 많이 나가고 손으로 하는 걸 되게 좀 잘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메디컬 쪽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, 이거를 어떻게 잘 이용할 수 있을까? 그리고 직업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치과 쪽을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.
치대 졸업하시고 진로는
제 진로는 뭐 바로 결정이 됐다기보다는 치대를 졸업하고 나서 이제 갈 수 있는 길이 좀 정해져 있잖아요. 이제 뭐 대학병원에 남아서 뭔가 더 연구를 하고 교수님이 되든지, 아니면은 큰 병원에 치과 과장 뭐 이런 걸로 들어가서 봉직을 계속 한다든지, 그게 아니면은 아무래도 이제 개원가로 나와서 경험을 좀 쌓다가 개인 병원을 이제 오픈을 하는 거, 개원의가 되는 거, 그렇게 좀 나뉘게 되는데, 대부분은 당연히 이제 지금 저의 상태처럼 저의 모습처럼 이제 개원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뭐 대세를 따라서 개원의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.
개원하지 않고 평생 페이닥터로 활동하시는 분들
많죠. 특히나 또 이제 개원을 한번 해보고 나서는 나랑은 개원이랑은 조금 맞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월급 받는 의사로 지내시는 경우들도 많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학병원 아니면은 큰 종합병원의 치과 과장으로 계속 지내시는 분들도 물론 있고요. 그러니까 개원이라는 게 워낙에 이제 내 시간도 많이 부족해지고 몸이 힘든 부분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개원을 안 하고 나는 평생 그냥 봉직의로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.
꿈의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워라벨이 어떤지
워라벨은 자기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개원을 하게 되면은 쉬는 게 좀 힘들어요. 그 내 병원 내 환자들을 계속 치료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개원을 했을 때는 좀 뭔가 힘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야간 진료도 있고 토요일, 남들은 토요일 날 쉬는데 치과 의사들은 토요일 날 거의 쉬기가 힘들어요. 종합병원에 이렇게 일하고 이런 거 아닌 이상 토요일 날 닫는 병원, 이런 거 생각했을 때는 워라벨이 좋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봉직 일을 하면서 나는 주 한 3, 4일만 일하면서 좀 널널하게 하겠다, 이렇게 하시면은 워라벨이 좋게 생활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치과 의사면 부자지.
그거는 절대 아니라고 <laughs> 절대 아닙니다. 예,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.
근데 제가 봤을 때는
네.
원장님 막 좋은 옷도 입으시고 되게 부자처럼 보이거든요.
오늘 솔직하게 말해주세요.
근데 아니, 솔직하게 부자가 아닙니다.
부자인데 괜히 카메라 앞에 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, 솔직하게 아니에요. 솔직하게 부자가 아니고, 저는 이제 뭐 개원을 했잖아요. 무슨 돈으로 이거를 큰 병원을 오픈을 했겠습니까? 이게 뭐 다 은행이 시간이 오래 지나면은 부자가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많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 한순간인 것 같진 않고 이제 여러 이제 순간 이제 좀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은데, 어떤 환자분은 진짜 충치도 많고 많이 빠져 있고 이러니까 입을 벌리는 것 자체가 이제 컴플렉스이신 그런 환자분이 계셨어요. 근데 다 끝나고 나서 사진을 찍는데 너무 자신감 있게 활짝 웃으시는 모습, 그런 거 봤을 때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, 식사가 힘들 정도로 치아가 없고 뭐 그러신 분들이 다 치료를 마치고 나서 뭐 아, 원장님 저 이제 막 고기도 씹고 뭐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. 참외 씨가 씹혀요. 참외 씨도 씹힌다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런 얘기 들을 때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고, 저희가 워낙에 좀 소개 환자분들이 많은데 소개로 오셔서 환자분이 하시는 말씀 중에 환자분이 수술하기 전에 이제 아, 여기 잘한다고 소문나가지고 그래서 자기 찾아온 거라고 그런 말을 들을 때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
치과 의사가 된 후에 후회했던 적이 있어요?
후회했던 적 있죠. 후회? 후회까지는 아니고 후회까지는 모르겠는데, 아무튼 그 직업적인 특성상 이제 허리랑 목에 통증을 좀 달고 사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통증이 도질 때, 통증이 갑자기 이제 세게 찾아올 때, 그럴 때는 아, 조금 이제 힘든 직업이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할 때가 있고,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더 목이랑 허리 스트레칭, 운동 이런 거에 좀 더 신경을 쓰게 되는 편이기도 해요.
가지고 있는 치료 가치관.
할머님, 할아버님들 상대로 이제 환자분들을 오셨을 때 진짜 제 할머니, 할아버님처럼 생각이 좀 들을 때가 좀 있어요. 그래서 그 환자분들한테 치료할 때는 진짜 내 가족한테 치료를 한다는 생각으로 진단을 하고 치료에 좀 임하게 되는 것 같고, 환자분들 중에 진짜 김장하고 나서 김장김치 해다 주시는 분도 계세요. 진짜 제 할머님, 진짜 친할머님처럼 막 병원에 놀러 오시고, 항상 저는 좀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환자분들을 그렇게 해서 치료에 임하는 것이 치과의사로서 뭔가 최선을 다하는 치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항상 이제 뭐 정보 전달 전문적인 내용으로만 제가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, 이번 기회를 통해서 뭔가 좀 더 허심탄회하게 뭔가 솔직한 김성룡이라는 치과 의사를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좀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